발로 사회!
배우는 네, 이제 겨울방학 시작했고요. 우리가 사실은 이 겨울방학에 제일 가기 좋은 곳이 이렇게 국립민속박물관이라든지 어린이박물관, 그리고 용산에 있는 우리 국립중앙박물관이 있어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조금 전에 지웠죠? 코로나19로 인해서 잠정 휴관한다고요. 직접 가볼 수가 없는 참 아쉬움이 있어요. 그렇지만 이렇게 민속박물관 그냥 쉬고 있는 건가요?
아니죠.
아니죠. 그죠? 우리도 그래서 가만히 쉬지 않고 여기에 참여마당이 있었어요. 그래서 무엇이 있었냐? 우리 한번 가볼까요? 참여마당 가보면 자, 뭘로 참여할 수 있을까? 자, 교육 소식 안내 있죠? 교육 소식 보면은요.
네.
네, 여기 보시면 2021년 겨울방학 사와디 신나는 태국 여행.
사와디! 신나는 태국 여행
네, 이것이 있었어요. 그래서 온라인 접수를 하면은 우리가 택배로 태국에 관련된 약간 정보라든지 이렇게 갖고 태국에 대해서 알아볼 수 있는, 네, 거기서 우리가 당첨되었습니다.
세트 같은 걸 주는 거죠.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지난주에 우리가 수업을 받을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인삼의 프로그램 속에 있었고요. 네, 이렇게 해서 교육시간. 근데 이게 올해만 있었던 게 아니라 매년 있었더라고요. 찾아보니까. 자, 그래서 여러분들 요번에 이거를 우리가 했는데 한번 꾸러미를 보러
가시죠. 네.
네, 이 꾸러미죠? 우리가 받았는데, 자, 언박싱 해보면은 이 안에, 오씨.
<laughs>
네, 여기 온라인 교육 안내문이 딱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예, 유튜브 라이브로 이렇게 하는 거고요. 자, 우리 한번 볼까요?
누구누구님의 여행을 시작합니다.
네, 태국에 안 가더라도 이렇게 태국에 가볼 수 있도록, 체험할 수 있도록 이런 키트가, 네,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보는 체험할 수 있도록 이런 것이 제공된다는 것.
있습니다. 바나나 잎인 것 같은데요. 이게 특수 제작되었다고는 해요. 그래서 최대한 바나나 잎처럼 구사를 했다고 합니다.